안녕하세요. 언제나 행복한 내 집 마련 성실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저는 예림하우징 김태호차장이고요. 오늘 제가 안내드릴 매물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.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타운하우스라 함은 옆집과 벽을 공유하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정면에 보이는 이 한 개 동당 약 세 세대 혹은 두 세대로 나눠져서 벽을 공유하고 같이 생활을 하는 그런 형태로 나눠져 있습니다. 총 이십여 세대 가까이 단지를 이루고 있는 이 타운하우스에서 마지막 세 세대 벙커 주차장까지 갖춘 고급형이 남아 있어서 지금 마지막 분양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. 단지의 전체적인 느낌 그리고 외벽 이런 마감 등 전체적으로 살펴보시겠고요. 정면에 보이는 것처럼 벙커 주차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벙커 주차장은 이 동에 총 네 가구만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. 각 세대당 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아파트형 지하주차장 같이 공용으로 사용하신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단지 내 제일 마지막으로 건축이 된 만큼 그만큼 꼼꼼하고 구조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. 마지막 세 세대 중에 방 네 개짜리에 실평수 오십일 평 구조가 하나 있고요. 나머지 한 타입은 방 다섯 개짜리에 실평수 오십팔 평을 사용하시는 그런 형태가 또 남아 있습니다. 분양가는 각각 육억 후반부터 칠억 초반대까지 보시면 되고요. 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아직 감정이 끝나지 않아서 정확히 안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대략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시는 것처럼 내부 주차 공간 세대당 두 대까지 주차할 수 있도록 총 여덟 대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. 네 세대가 한 주차 공간을 같이 사용하시는 거고요. 앞뒤로 한 세대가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. 삼 번 국도가 굉장히 인접해 있습니다. 그리고 아파트 단지 바로 뒤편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상수도, 뭐 도시가스 이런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최상으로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내부 주차 공간에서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지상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단지 자체는 전체적으로 다 평지형으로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경기도 광주에서 벙커 주차장 갖춘 고급형 방 네 개짜리 타운하우스 형태 보시는 분들께서는 빨리 서둘러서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금방 분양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집도. 지하 주차장에서 계단 올라와서 바로 정면에 보이는 이 집이 방 다섯 개짜리 형태가 나와 있는 집이고요. 바로 오른쪽 편에 위치한 집이 방 네 개짜리가 나와 있는 집입니다. 층은 총 세 개 층을 사용을 하고요. 방 네 개짜리 주택 같은 경우는 전용면적 삼십오 평, 그리고 실평수 오십일 평, 방 다섯 개짜리 같은 경우는 전용면적이 사십 평, 실평수 오십팔 평으로 보시면 됩니다. 오늘 제가 영상으로 안내드릴 매물 같은 경우는 방 네 개짜리 삼 층 구조 보시는 거고요. 현관문 통해서 내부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현관문 앞쪽으로도 뭐 세대마다 각 테라스 공간 또 이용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편이고요. 전실 공간 기다랗게 직사각형 형태로 넓게 나와 있습니다. 좌측으로 보시면 신발장이나 수납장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.
내장재도 상급의 내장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뭐 타일이라든지 뭐 삼중 슬라이딩 도어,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수납장 등 전체적으로 다 도장 시공을 하든지 아니면 실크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제가 지금부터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방 네 개짜리 삼 층 이 타운하우스가 분양가 육억 후반대입니다. 정확한 분양가는 아직 감정 중이기 때문에 안내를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중문 열고 들어오셔서 왼쪽 편으로 보시면 바로 이렇게 게스트용 욕실이 나와 있습니다. 외부 환기창과 작은 세면대, 좌변기까지 알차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정면에 이렇게 수납장 기본적으로 짜여져 있습니다. 일 층은 거실과 주방, 그리고 다용도실과 손님용 욕실 이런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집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점은 거실을 넓게 사용할 수가 있는 형태로 나와 있어서 조금 다른 집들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. 바닥 면적도 좁지가 않고요. 주방 공간도 사용하시기 용이하게끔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. 냉장고 자리도 꽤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. 거실을 지금 소파 이렇게 배치한 부분 말고 세로로 길게 배치하실 경우에는 굉장히 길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대신에 이제 다이닝 룸 공간을 좀 사용하실 거면은 거실은 이 절반 정도만 잘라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거실 겸 다이닝 룸 공간의 모습입니다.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우물형 천장에 실링팬까지 시공한 거실 천장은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. 이중 페어창, 전창으로 넓게 채광 및 환기 용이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. 뭐 사실 조망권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동간거리가 제법 떨어져 있긴 하지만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. 뭐 숲세권을 바라보는 view도 아니고 내부 구조가 워낙에 잘 나오고 사실 사시면서 이렇게 밖에 쳐다볼 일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. 주변의 혐오시설 이런 부분들이 전무하기 때문에 지금 이미 단지 내 거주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고 계신 부분입니다. 오늘 보고 계신 타운하우스는 기본적으로 목조 골조로 건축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철근 콘크리트 타운하우스보다 훨씬 더 내부 구조가 알차고 예쁘게 잘 나왔고요. 내벽 마감 같은 경우도 wainscoting으로 각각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. 주방 공간도 기역자 형태로 넓게 나와 있습니다. 정면에 보이는 이 공간이 양문형 냉장고 두 대 혹은 김치냉장고까지도 같이 옆에 나란히 놓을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. 아일랜드 식탁엔 멀티 콘센트 그리고 삼 구 하이브리드 인덕션과 고급 돌출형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주방도 역시 다 화이트톤으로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 연출을 하고 있고요. 자재들 전부 다 상급의 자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오른쪽 편 수납장 공간, 상하부장 공간과 연결해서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, 왼쪽 편으로 보시면 다소 작게 느껴질 수 있지만 보조 주방 사용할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주부님들에게 꼭 필요한 이런 보조 주방 공간 기본적으로 잘 설계가 되어 있는 편이고요. 오늘 제가 안내드리는 방 네 개짜리 타입 같은 경우는 일 층에 방이 없습니다. 이 층과 각 삼 층에 각 방이 두 개씩 나와 있는 형태고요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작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, 팬트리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이 공간에는 기본적으로 청소기라든지 골프백 등 이런 부분들을 많이 보관들을 하시더라고요.
요즘 경기도 광주 오포읍 쪽 신현리나 능평리 쪽이 교통이 워낙에 혼잡하다 보니까 초월읍 쪽으로 이사를 결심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이런 분들께는 또 하나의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그런 타운하우스라고 보여집니다. 이 층 계단을 빠르게 올라가서 이 층 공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. 이 층 계단에도 보시면 센서 등이 기본적으로 고급스럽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이 층 올라오시면 전체적으로 안방 공간, 그리고 작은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공용 욕실, 다용도실 공간이 이 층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일 층은 가족 공용으로 생활을 하시는 공간, 이 층은 프라이빗하게 각자 독립적으로 생활하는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층의 첫 번째 메인 침실 공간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. 이 층의 부부 침실 공간도 기본적으로 형태나 구조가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왼쪽 편으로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. 우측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매립될 자리 밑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침대에 놓으실 수 있는 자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넓은 외부 환기창, 라인 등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이고요. 퀸 사이즈 침대에 들어가고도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. 가운데는 이 부부만을 위한 응접실 공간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혹은 드레스룸의 연장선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슬라이딩 도어 안쪽으로 보시면은 시스템장이 아직 짜여지진 않았는데 여긴 드레스룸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. 사계절 옷이라든지 화장대까지 설치하고도 남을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. 침실과 드레스룸, 그리고 가운데 부부만을 위한 또 프라이빗한 공간까지 이렇게 세 공간으로 총 나와 있습니다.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 보시면 고급스러운 샤워기, 그리고 공간도 널찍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. 세면대와 좌변기 공간까지 적당히 분리를 잘 시켜놔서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 없을 정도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각 방은 개별 난방 가능하도록 온도 조절계 별도로 시공이 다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다음 보실 곳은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부부 침실 말고도 이렇게 널찍한 방이 하나 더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넓은 채광 환기창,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과 라인 조명 역시, 그리고 개별 난방 온도 조절계까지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앞동과의 동간거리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뭐 사생활 침해 비교적 적으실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방 공간까지 확인하셨고요. 마지막으로 보실 곳, 이 두 번째 방 옆쪽으로 위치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. 일 층에 다용도실이 없었는데요. 세탁기라든지 건조기 놓고 이 여기서 이제 다용도실 공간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일러를 이쪽으로 빼놨습니다. 그래서 보일러실 겸 같이 사용하시는 다용도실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 층의 메인 침실과 작은 방, 다용도실 공간 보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실 곳이 이 층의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. 여기도 역시 기본적으로 샤워 파티션 널찍하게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. 고급 도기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샤워기, 그리고 세면대, 좌변기까지 안방 욕실과 거의 비슷한 형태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굳이 이 이 층의 욕실에서 흠을 꼽자면 뭐 욕조가 없다는 정도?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이 정도 돼서 삼 층으로 올라가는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삼 층이 다락형으로 나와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여기는 정식 삼 층입니다. 그리고 삼 층이 굉장히 넓고 테라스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. 계단 올라오시면 먼저 정면으로는 삼 층의 거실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. 가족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정면으로는 공용 욕실과 우측으로 방 두 개, 그리고 왼쪽 편으로는 야외 테라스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. 삼 층에 만약에 보조 주방만 하나 갖춰진다면 굳이 일 층까지 내려갈 필요가 없을 정도로 삼 층 뭐 활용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. 거실 겸 가족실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안쪽으로 보시면 수납장이라든지 기본적인 옵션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삼 층의 첫 번째 방 공간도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. 아까 이 층에서 보신 두 번째 방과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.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. 넓은 채광 환기창과 개별 난방 온도 조절계 설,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삼 층이 다락형이 아니고 이렇게 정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 많으신 분들께서도 이사하셔서 생활하시기에 충분히 불편함 없어 보이고요. 삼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첫 번째 방과 사이즈 거의 동일합니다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난방 온도 조절계도 무조건 다 동일하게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타운하우스의 방 네 개는 각각 작아서 활용도가 떨어지는 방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실 삼 층의 공용 욕실까지 포함해서 이 집의 총 욕실이 네 개가 나와 있습니다. 일 층의 손님용 욕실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샤워부스 공간이라든지 좌변기 그리고 세면대 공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도 크게 불편함 없어 보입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도기와 타일들도 각각 상급의 자재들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마지막 욕실 공간까지 해서 삼 층까지 내부 구조는 전체적으로 살펴보셨습니다. 활용도가 일단 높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고요. 거의 평지형에 위치해 있어서 연로하신 분들께서도 비교적 생활하시기 편리하다는 점, 주변의 상권도 잘 갖춰져 있고요. 끝으로 삼 층의 외부 테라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테라스 공간도 사 인 이상 되는 가족들 오셔서 뭐 바베큐 파티를 하시던지 이 테라스 공간 이용하시기에는 충분해 보이고요. 마지막 교통정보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도곡초등학교와 초월중학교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삼 번국도 인접해 있어서 차량으로 한 이 분 정도면 바로 진입하고요. 서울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걸어 나가시면 됩니다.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아파트 상권, 마트, 은행, 병원 등 다 인접해 있기 때문에 생활권 편리하게 갖춰져 있고요. 분양가 육억 후반대에서 칠억 초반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상으로 안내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